혹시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자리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희망 2020 나눔 캠페인 기부합시다라는 캠페인으로 이 행사가 시작됐습니다.
이렇게 희망 2020 나눔 캠페인 기부합시다가 아니고 기부합시DAY, 우리 또 경상도 말 하면서 영어도 섞여졌는데 더 친근감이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되겠습니다. 고령은 봉사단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. 다른 곳보다 우수하게 봉사단이 활동을 많이 하셔서 그 인구에 비해서는 정말 열심히 나눔을 실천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. 그 야외에다가 온도탑을 세우는데도 고령이 최초로 세우셨고.
내년에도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는 의미로 감사. 자, 하트 이쁜 의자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뒤에서 계신 분들은.
아니 이거.
김치.